바퀴 달린 그림책을 사랑한 피피. 글 그림 방서진. 숲속에 바퀴 달린 그림책 학원이 생겼어요. 원장님은 강아지 토토고요. 부원장님은 고양이 코코예요. 학원이 생기자 궁금했던 동물 친구들이 줄을 섰어요. 숲속 동물들은 처음 보는 학원이라 모두 신기해했어요. 여기는 뭐 하는 곳이지? 사슴 피피가 엄마와 지나가다 그림책 학원 앞에서 동물들이 줄 서 있는 걸 보고 코끼리에게 물었어요. 여기는 나만의 그림책을 만드는 곳이야. 피피는 그 말을 듣고 엄마에게 다니게 해달라고 졸랐지요. 피피의 말을 들은 엄마가 곰곰이 생각하시다 그림책 학원으로 상담하러 가셨어요. 어서 오세요. 토토 원장님은 반갑게 인사해 주시고 상담을 해주셨어요. 그 사이 피피는 대기실에 앉아 다른 친구들이 만든 그림책을 읽었지요. 부원장님인 코코가 피피에게 사탕도 챙겨주시며 그림책 학원에서 무엇을 배우는지 알려주셨어요. 여기서는 네 생각을 이야기하고 그림을 그려서 책을 만드는 곳이란다. 부원장님의 말을 들은 피피는 그림책 학원을 더욱 다니고 싶었어요. 이렇게 해서 피피는 그날부터 바퀴 달린 그림책에 다니게 되었지요. 첫 수업에 들어간 피피는 설레었어요. 피노키오반 신입 작가님 피피, 어서 들어오세요. 피피는 친절한 양 선생님을 따라 반으로 들어갔어요. 반에 들어가자마자 피피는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토끼 동생 루루부터 나이 많은 기린 언니 라라까지 어린 작가님들이 많았으니까요.
피피를 본 어린 작가들은 피피를 반겨주기도 했지만 무시하기도 하고 또 지나친 관심을 보이기도 했어요. 특히 독수리 카이라는 피피가 옆에 앉자마자 자꾸 말을 걸었어요. 너 그림 잘 그려? 이야기 잘해? 어, 그게... 자꾸만 캐묻는 독수리 때문에 제대로 그림을 그리지 못하자 선생님이 피피의 자리를 옮겨주셨어요. 그날 피피는 그동안 가족과 함께 여행을 다녔던 이야기를 책으로 만들기로 했어요. 수업이 끝나고 집에 가자 피피의 언니 페페가 부러운 듯이 물었어요. 그림책 수업 잘했어? 재밌어? 응, 너무 재미있어. 피피의 대답에 언니 페페는 입을 삐죽거리며 엄마에게 가서 자신도 그림책을 다니고 싶다며 졸라댔죠. 결국 피피와 언니 페페는 함께 다니게 되었어요. 그림책은 일주일에 한 번만 가는 수업이에요. 피피는 밤마다 엄마 몰래 일어나 책상 위 달력을 보며 그림책 가는 날만 손꼽아 기다렸죠. 어휴, 빨리 화요일이 오면 좋겠다. 피피는 일주일이 너무 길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언니 페페는 피피에 비해 별로 그림책 가는 날을 기다리지 않는 것 같았죠. 드디어 화요일이 되자 언니 페페가 그림책 가는 날이라면 좋아하는 거예요. 피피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언니가 웬일이지? 곰곰이 생각하던 피피는 무언가 번뜩 떠올랐어요. 아! 언니가 왜 좋아하는 줄 알겠다. 바로 이번 주에 출판 파티가 있기 때문이죠. 엄마는 피피와 페페를 데려다 주기 전에 마트에 들러서 피피에게는 포도주스 두 개, 페페에게는 딸기 주스 두 개를 사주셨어요. 그런데 그때 엄마 휴대폰으로 카톡이 왔어요. 오늘 출판 파티는 중앙공원에서 한다는 소식이었죠. 중앙공원! 와, 신난다! 피피는 너무 신이 나서 공원 쪽으로 달려갔어요. 그런데 언니 페페가 늦게 오자 피피는 뒤돌아서며 말했어요. 빨리 와! 늦겠어! 피피의 말에 페페가 뛰어가자 뒤에서 지켜보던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천천히 가도 돼. 시간 많아. 하지만 피피는 아랑곳하지 않고 달려갔어요.
중앙공원에 도착할 때쯤 뒤를 돌아본 피피는 눈이 튀어나올 것 같았어요. 왜냐하면 마라톤 선수 뒤를 쫓아오는 선수들처럼 많은 아이들이 달려오고 있었기 때문이죠. 원장님은 수많은 아이들이 몰려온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머, 피피야, 네 덕분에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몰려오다니. 그날 떡볶이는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졌어요. 그래서 출판 파티의 인기상은 가장 많은 아이들을 몰고 온 피피의 차지였답니다. 그날 피피와 페페는 원장님을 도와서 들고 온 가스레인지와 물건들을 들어서 학원에 갖다 두었어요. 집으로 가는 길에 토토 원장님이 피피와 페페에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피피와 페페 덕분에 원장님이 덜 힘들었으니 햄버거 사줄게. 와, 감사합니다! 피피와 페페는 원장님과 함께 햄버거를 맛있게 먹고 집으로 가려고 나왔어요. 그런데 뒤를 돌아본 원장님은 너무 깜짝 놀라셨어요. 왜냐하면 바퀴 달린 그림책 건물에 불이 나고 있었으니까요. 아, 아니! 원장님은 놀라서 말을 잇지 못하셨어요. 그러자 옆에 있던 피피가 잽싸게 원장님 휴대폰을 빌려서 일일구로 전화를 걸었어요. 저기 지금 바퀴 달린 그림책에 불이 났어요! 피피의 말에 루돌프 소방차가 불이 나게 달려왔어요. 조금 후 루돌프 소방차가 달려왔어요. 루돌프 소방차의 코를 뽑으니 콸콸콸 물이 쏟아졌어요. 다행히 불은 금방 꺼졌지요. 불이 꺼지고 나니 원장님은 피피를 꼭 껴안으시며 말씀하셨어요. 피피야, 정말 고맙구나. 네가 아니었으면 소방차도 부르지 못하고 큰일 날 뻔했어. 피피는 원장님의 칭찬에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다행히 불은 금방 꺼졌고 원장님은 피피에게 고맙다며 선물을 주셨지요. 하지만 피피는 선물을 싫다며 용돈을 달라고 졸라댔어요. 원장님이 고개를 갸웃거리며 물으셨지요. 피피야, 왜 용돈이 필요한데? 왜냐하면 나중에 제가 작가가 되려면 작업실을 사야 하니까요. 피피의 말에 원장님 눈빛이 반짝거렸어요. 그렇구나, 피피야. 넌 분명히 멋진 작가가 될 거야. 원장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며 용돈을 무려 십만 원이나 주셨지요.
에필로그. 훗날 피피는 정말 작가가 되었을까요? 맞아요. 피피는 전 세계를 흥분시킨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답니다. 그리고 항상 자신의 책 뒤 작가 한마디에는 바퀴 달린 그림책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꼭 담았답니다. 어릴 때 자신의 꿈을 발견하게 해준 고마운 바퀴 달린 그림책이라고 말했죠. 바로 이렇게요. 저는 어릴 때 바퀴 달린 그림책이라는 학원에 다녔어요. 그 학원을 다니면서 작가의 꿈을 키웠답니다. 다른 베스트셀러들도 피피의 작품을 보고 감탄을 금치 못했답니다. 여러분도 피피가 만든 책들을 많이 많이 읽어주세요.